어우. 아, 정말 한 곡 한 곡 할 때마다 이제 이게 마지막 공연이라는 게 내심 굉장히 아쉽기도 하고 어, 이제야 좀 이 공연이 더 몸에 익고 뭔가 조금의 여유도 생긴 것 같은데 이제 끝이라는 게 좀 아쉬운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음, 맞습니다.
그러면 뭐 우림이 저 부사관 좀 지원하라고 할까요?
아, 조금만 한 몇 개월만 더 늦게 나오라고.
아, 그 6개월 더 연장할 수도 있을걸요 아마?
아, 아, 우림 씨가 모니터링 많이 해요. 이런 얘기 들으면 섭섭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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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제 오늘 아침에 바로 문자 왔거든요. 아, 카톡 와가지고
어, 뭐라고 하셨죠? 아니,
본인 입으로 말해주세요.
아니, 제가 어제 우림 씨가 그, 어, 이제 저는 이제 중간 다리라서 우림 씨 동생이고 위에 형 둘이 있어서 항상 멤버들한테 문자할 때 형들 그리고 우림아라고 쓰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우림 씨는 멤버들 이렇게 써요.
단톡방에서.
<laughs> 근데 제가 어제 멘트에서 우림아 너한텐 다 형들이야. 멤버들이라 하면 안 되지. 형들이라 해야지 했는데 오늘 아침에 형들 어제 고생 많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우림아 미안해. 내가 농담이야. 농담한 거야. 이랬더니 우림이가 알겠습니다. 이랬는데 두훈이 형이 갑자기 네 그래 미, 그래 우림 동생 민규 동생 형 그 형호 동생 이렇게 보내고 형은 또 막 네 두훈 형 민규 동생 우림 동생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. 아이 그럼 제가 뭐가 돼요?
아, 저희가 이렇게나 사이가 좋고 화목한 그룹입니다. 네. 뭐 하나 건수만 잡으면 서로 그냥 어, 물어뜯으려고 그냥 안달이 난 그런.
정말 그래요. 아니 제가 얼마나 우림 씨를 좋아하는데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어제 또 마지막에 감동적인 멘트도 해줬잖아요.
제가 뭐라 했죠? 진심 안 담겼나?
뭐,
우리만 고마워하지 않았어요?
그렇죠. 우리
덕분에. <laughs> 아니 그 정도는 감동이 아니죠. 그거는 공기 숨 쉬듯이 하는 애교잖아요.
어제 그 인터뷰 내용에 그 있었어요. 그 다시 2024년 활동 중에 다시 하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무엇이 있느냐. 근데 민규 씨가 자기는 없다고 했대요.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? 어, 우림이가 없어서 우림이랑 같이 하지 않은 활동은 자기는 다시 하고 싶지 않다라고 했는데 본인이 그걸 까먹었네요.
맞아. 그게 아니라 아니 어제 뭐 우리 단톡방에서 그런 멘트를 했냐는 건 줄 이해했죠.
아
정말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예.
네, 아, 아무튼 저희가 이 민규 씨의 환영술, 그리고 계단술의 도움으로 어, 아주 쭉 멋진 노래들을 들려드렸습니다. 달의 아들, 그리고 White Night, Save Our Lives, 그리고 방금 들려드렸던 보헤미안 랩소디까지. 오, 잘 노래가 가다가 중간에 어떤 영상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더라고요.
그쵸. 굉장히 엄청난 블록버스터 영상이 하나 튀어나왔잖아요.
거기에 있는
어,
There's a way and 와, 어쩌고저쩌고 와.
아니, 연출님께서 대배우님을 섭외하셨더라고요.
어, 그 연출님께서 아주 그냥 그 거기를 딱 어울리는 배우를 섭외하셨는데 그 성당 씬이지만 마치 그 성당의 폐허를 만든 장본인 같은 그런 분을 그 앞뒤가 굉장히 다른 분을 섭외하셨더라고요.
네.
야, 그러면 그 성당과 세상을 몰- 몰락시키고 가여운 척하는 약간 정신이상자네요.
그쵸? 맞아요. 그게 바로 접니다. 항상 어디에서나 앞과 뒤가 다르고.
네.
<laughs> 아 이게 어, 물아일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 좀 슬픈 척 해주세요. 그러니까 슬픈 척 너무 잘하죠. 뭐 기쁜 척 해주세요. 전 너무 잘해요. 모든 연기가 다 물 흐르듯이 가요.
아, 배우 하셔도 될 것 같아요, 진짜 근데.
저는 어, 저는 뭐
예.
진짜요.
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.
어, 그러면 기쁜데 슬픈 거.
기쁜데 슬픈 거요?
기쁜데 슬픈 거 보여주세요.
해볼게요. 제가 해볼게요.
있다. 기쁨과 슬픔이 같이 있다.
아 예. 어떠셨어요?
어, 진짜 있어요. 두 가지 다 있네요.
두 가지 다 했었죠?
아니, 이 코 위로는 기쁘고 코 아래로는 슬프네.
네. 코 아래로는 슬픈데 또 이는 웃고 있어.
광대가 슬프고 입은 또 웃고.
네. 맞아요.
야,
저는 이 앞니도 약간 가짜거든요. 가짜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인생이 좀 가짜여가지고 이런 가짜 연기는 너무 잘해요. 예.
어, 아니 근데 진짜 같아요.
아 진짜 같았어요?
네.
아, 이거 봐요.
정말 배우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괜히 대배우가 아니에요. 아, 근데 진짜 이 영상 우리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했지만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이제 저희가 투자를 받아 투자라고 하나요? 지원을 받아서
맞습니다.
맞아요.
지원을 받아서 진짜 여러분 이 이거에 조금 안 되는 공간이었죠. 요거보다 조금 작은 LED였죠.
아우, 이거보다, 어, 맞아요, 맞아요. 아, 근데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.
근데 요 거의 비슷하게 이만한 공간에 진짜 여기를 막 저희는 잠깐 쉬고 있으면은 막 20명 되는 스태프분들이 오셔가지고 미술을 다시 만들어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모래를 막 몇 포대를 갖다 주시고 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 하, 보면서 와 진짜 진짜 이번 콘서트 진짜 돈 많이 들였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
예. 맞아요. 막 놀이동산처럼 만들었다가 사막으로도 막 모래를 막 덮어서 만들었다가 그렇죠, 그렇죠.
이번 영상부터가 벌써 영화스럽기도 하고.
그렇죠. 어, 다행히 지원받아서 할 수 있었죠.
아, 와, 맞아요.
거의 영상이랑 편집까지만 해서 1억 돈이 거의 든다고 들었습니다.
어 한국 컨텐츠진흥원 최고!
어.
네.
네.
어쨌든 신기술을 이용했고 그리고 앞에 나왔던 그 mingle이라고 하죠.
맞아요.
저희 세 명을 닮은 막
아, 맞아요. 실제로 저희가 녹음을 한 거거든요, 음성을.
네, 그 목소리가 두훈이 형 목소리인데 빨리 감기 변조를 해가지고
아, 근데 멤버들 소리가 다 섞여 있어요.
아 그래요?
네.
뭐 이제 공연 시작 뭐 이런 거 핸드폰 안 돼요 뭐 이런 것도 예, 예.
네, 맞아요. 네. 제 생각에 마지막에 뭐 Enjoy the show 이 문구 Enjoy the show 말씀이었나?
Enjoy the show 이거였어요.
그거는 왠지 형우 씨 목소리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억양이 약간의 그 사투리가 좀 섞여 있었거든요.
어. Enjoy the show.
예, 그렇죠 어, 어.
Enjoy the show 이런 느낌 살짝 있어서 아 이거 왠지 형호 목소리 쓴 것 같다라는 추측이 좀 있었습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
어 그리고 저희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평화의 전당이 저희 포레스텔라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이에요. 바로 팬텀싱어 2대 팬텀싱어의 우승자를 뽑았던 그 현장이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네.
맞아요. 어.
오늘도 그때의 상황은 진짜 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여기에 이만한 그 가면 있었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가면 있었고 여기에 팬텀 오케스트라 있었고 우리 막 피디님들이 떨지 말라고 오늘 그 피디님 오셨거든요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자리해 주셨거든요.
여기 오셨어요. 피디님 오셨어요.
피디님 막 중계차에서 막 어, 잘하라고 막 세 팀 모두한테 다 응원해 주시고 막 여기 째려보는 미라클라스 팬 아, 아, 아 여기까지 할게요.
맞아요.
누구의 팬?
그때 전쟁터였죠, 여기.
아, 그땐 전쟁터였어요.
거기 그때 삼국지에서 삼국지 찍는 줄 알았어요.
예. 맞아요, 맞아요.
네.
어쩜 그렇게 박수를 안 치시는지, 오, 정말. 하지만 그래도 정말 다행히 그때 우승 현장이 있었기에 이렇게 7년이 지나고 난 뒤에 바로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곳 경희대 평화의 전당에서 이렇게 단독 콘서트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, 이거는 정말 가수에게 있어서 어마어마한 영광이 아닌가 싶습니다.
정말 큰 영광이죠.
네. 근데 제가 볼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아- 이제 슬슬 에너지를 올리셨잖아요.
맞아요.
그때 축제 현장으로 한번 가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때 그 뜨거웠던 현장을 다시.
제가, 예, 제가 제 2대 팬텀 싱어는 포레스텔라 하면 여러분들 다 일어나서 와! 하면 되는 거예요.
근데 지금 막 짐이 막 부스스 떨어질 것 같은데, 그렇게
그러면 좀 정리를 해놓으시면 되죠. 미리미리. 자, 이제 미리미리 좀 밑에 깔아놓으시고요. 자, 여러분들이 제 2대 팬텀 싱어는 포레스텔라 하는 순간 와! 하고 일어나면 그 다음 노래 시작할 거예요. 예, 녹화 들어갈게요. 네, 녹화 들어갈게요. 네, 네, 준비됐다고 합니다. 네.
야, 이거 연출님의 그림 없이 지금 연출을 하시는 거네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예, 연출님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.
연출님.
요거 지금 실 상황입니다.
네. 네, 연출님, 네. 아, 네, 됐다고 합니다. 연출님 답해 주셨어요.
네, 지금 아무, 아무 대답 안 하셨는데.
네.
야, 연기자 맞네.
아, 어, 왜, 아, 왜 그래?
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정도 시간이면 연출님 지금 준비되셨어요.
네네. 네네. 네, 조연출님 이제 올라오실게요. 네, 와서. 이렇게 항상 이렇게 사인 주시거든요. 이렇게 그러면 마이크로 안 하세요. 녹화 들어갈게요.
자, 갑시다.
가죠, 가죠.
녹화합시다. 네.
자, 여러분 준비되셨어요? 제 2대 팬텀 싱어는 자, 다시. 자, 제 2대 팬텀 싱어는 포레스텔라!